안녕 여러분, 오늘은 십이월 이십일 수요일이고요. 크리스마스까지 오 일밖에 남지 않았다는 게 너무나 믿기지 않고 <laughs> 믿고 싶지 않습니다. 저는 십이월 들어서 영상을 굉장히 자주 올리고 있다 보니까 다들 짐작을 하시겠지만 영상 편집으로 굉장히 많은 시간을 보내고 있고 정신없이 보내고 있는데 그게 너무 좋습니다. 연말에 할 일 없이 그냥 이렇게 앉아있는 것보다 뭔가 바쁜 그런 나날을 보내는 게 연말에 내가 열심히 살고 있구나라는 생각에 아 이렇게 <laughs> 연말에 스케줄을 조금 빡세게 잡은 게 어, 괜찮은 선택이었다라는 생각을 합니다. 아, 근데 오늘이 이십 일이잖아요. 근데 제가 advent calendar를 지난 한 사흘간 못 뜯었어요. <laughs> 그래가지고 영상에서 같이 뜯어보려고 합니다. 일단은 교보문고의 이 이공이삼 올해의 기록들 요거부터 같이 뜯어보도록 할게요. 십칠 일 같이 뜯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야! 레몬 사탕이 들어있고 내년을 위해 아껴둔 책은? 이라는 질문이 적혀 있습니다. 이거는 제가 단번에 답을 할 수 있어요. 가여운 것들이라는 앨러스데어 그레이인가 그 작가께서 쓰신 책을 지금 아껴두고 있거든요. 이제 소개만 봤을 때는 이거는 당장 십이월에 읽어야 된다라는 생각을 했을 정도로 너무나 흥미롭고 또 기대가 되는 그런 책인데, 제가 여유가 있을 때 이렇게 차분히 앉아서 그 소설에 몰입을 하고 싶어가지고 제가 내년 일월을 위해서 아껴두었습니다. 그리고 그거 영화가 내년에 개봉을 한다고 하더라고요. 내년 삼월 정도? 그 정도에 개봉을 한다고 해서 그 영화도 보려고 그 책은 내년을 위해, 내년 초를 위해 아껴두고 있죠. 그 책이 구성 자체가 워낙 독특하기도 하고, 그리고 하고 있는 이야기들도 꽤 오래전에 쓰인 것에 비해서 여전히 정말 시의성 있는 주제들일 것 같고, 프랑켄슈타인의 어떤 포스트모던적인 재해석이라는 소개 자체가 저에게는 너무나 매력적으로 다가왔어요. 그 다음 십팔 번 문을 열어보겠습니다. 야! 여기도 사탕이 들어있고요. 가장 자주 들은 음반은, 사실 저는 노래를 음반이나 앨범 단위로 듣는 거라기보다는 한 가수에 꽂히면 그 가수의 노래를 전반적으로 이렇게 살펴보는 편이라서 저의 이천이십삼 년을 책임졌던 가수와 노래들 요런 거로 답변을 해볼게요. 어쨌든 비슷한 의미니까. 이천이십삼 년은 저에게 세븐틴의 해였습니다. 사실 봄부터 조금 이렇게 성가신 일들이 있어가지고 신경이 좀 곤두서 있는 그런 게 있었거든요. 그래서 웃음이 정말 필요하다 했는데 처음으로 봤던 세븐틴 영상이 줌으로 회식을 하는 그런 거였고, 서로 음식을 시켜주는 뭐 그런 거였고, 아, 이 그룹 조금 재미있다라고 해가지고 고잉 세븐틴에서 티티티를 보고 본격적으로 빠져서 고잉 세븐틴을 정주행하기 시작했고, 그리고 그 즈음에 이제 손오공이라는 노래가 나와서 저의 이천이십삼 년을 책임졌던 세븐틴 노래들을 몇 개 뽑아보자면 일단 손오공, 그게 시작이었고, 그 다음에 Ready to Love, 그리고 콜콜콜, 그 곡도 정말 정말 많이 들었어요. 그래서 제 이천이십삼 가장 많이 들은 곡, 그 유튜브 뮤직에서 기록을 보면은 콜콜콜이라고 나오거든요. 저의 이천이십삼 노래는, 플레이리스트는 진짜 세븐틴이 책임을 졌다. 그래서 십팔 번 질문 마무리를 해보고 그 다음에 십구 번 질문으로 넘어가겠습니다. 올해의 프로그램, 드라마, 예능, 다큐 등은? 제가 티비를 그렇게 <laughs> 많이 보는 편이 아니어가지고 최신 드라마나 예능 같은 거를 제가 거의 안 보는데요. 일단 가장 최근까지 보기도 했고 기억에 남았던 예능은 콩콩팥팥이었고요. 그 예능 정말 재미있게 봤고, 그리고 예능은 아니지만, 그리고 최신 그건 아니지만 제가 최근에 티빙을 구독을 하면서 명탐정 코난을 <laughs> 처음부터 끝까지 정주행을 다시 하고 있어요. 제가 옛날에 십사 기인가 십오 기까지 보고 멈추었던 걸로 기억을 하거든요. 그래서 지금 이십 기까지 봤고 이제 남은 회차들도 볼 건데, 진짜 올해는 명탐정 코난을 잘 때도 틀어놓고, 그러니까 몇 년 동안 코난을 못 보다가 올해 코난 좋아하는 친구랑 만나서 얘기를 하다가 아, 다시 보고 싶은데 해가지고 티빙 구독을 시작했고, 코난이 이제 일상의 백그라운드로 깔리는 그런 게 시작이 됐습니다. 아주 다채로운 살인사건들을 <laughs> 다시 정주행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번 늦가을부터 다시 보기 시작한 게 그것도 티빙에 있는 건데 빙과라는 애니를 다시 보고 있어요. 그것도 제가 몇 년 전에 봤고 이미 너무 좋아하는 애니인데 또 몇 년 동안 못 보고 있다가 티빙에 있어가지고 그것도 그냥 틀어놓고 살고 있는 애니예요. 이제 명탐정 코난을 보다가 좀 일상적인 애니를 보고 싶다 할 때 빙과로 넘어가서 보다가 아, 이제 잘 때가 되었다 하면 다시 코난 틀었다가 뭐 이런 식으로. 그래서 이천이십삼 년에 뭐 새로 발견을 했다든가 최신 컨텐츠라든가 하는 건 아니지만 그냥 저의 요즘 이천이십삼 년 일상을 채우고 있는 것들은 그런 컨텐츠들입니다. 이제 오늘 거 이십 일은, 아, 이거는 제가 지난 이거 소개하는 영상에서 어, 열어봤던 질문이네요. 아직 장바구니에 남아있는 아이템은 그때 독서대 말씀을 드렸었죠. 아직 못 샀어요. 아직 못 샀고 너무 필요한데 음, 조만간 사겠습니다. <laughs> 아무튼 그래서 오늘자 이십 일 거까지 이렇게 열어봤고요. 그 다음에 이제 아로마티카 열어보겠습니다. 제가 팔 번까지 열었으니까요. 구 번하고 십 번 열면 되는데 괄사가 들어있는 것 같습니다. 지금 너무 설레요. 드디어 오늘부터 괄사를 쓸 수 있게 됐어. 아무튼 먼저 구 번 열어보면 아로마티카 Wooden Scalp Brush Small입니다. 이것도 제가 이 advent calendar를 사려고 했던 이유 중에 하나였어요. 제가 요런 빗이 있기는 해요. 근데 그게 너무 커가지고 <laughs> 제 방에 있는 그 어떤 서랍에도 들어가지가 않아서 작은 빗을 하나 사고 싶다라는 생각을 늘 했었는데 마침 이게 딱 있는 거예요. 크기도 어쩜 아담하고 반들반들한 조약돌 같은 느낌의 빗이에요. 이렇게 단발로 자르고 나서부터 머리를 빗는 횟수가 굉장히 줄었어요. 근데 네, 아무튼 요런 빗이 필요하기는 했기 때문에 아우, 너무 좋습니다. 그 다음에 아, 나 지금 진짜 너무 설레. 여기 십 번, 십 번. 어. 드디어 제가 그렇게 부르짖던 괄사가 나올 때가 된 것 같습니다. 나왔어. 우든 괄사. 나왔어, 나왔어. 이게 진짜 너무 갖고 싶었어요. 도자기 괄사라든지 뭐 돌고래 모양 괄사 이런 게 좀 여러 가지가 있었던 것 같은데 도자기 괄사는 아무래도 깨질 위험이 있을 테니까 쓰면서 계속 불안할 것 같아서 이런 나무 괄사를 원했고, 그리고 돌고래 괄사는 그게 굉장히 긴 모양이에요. 그래서 그거는 보관하기도 어렵고 제가 쓰면서 손에 힘이 좀 너무 많이 들어갈 것 같더라고요. 근데 얘는 딱 요 모양이 제가 이렇게 손에 가볍게 쥐고 이렇게 어깨 이렇게 하기에 좋을 것 같아서 얘를 원했죠. 나무 괄사가 아무래도 관리하기 좀 힘들다, 번거롭다 이런 이야기들을 들은 것 같은데 그래도 잘 관리를 하면서 열심히 근육들을 <laughs> 풀어보겠습니다. 아, 피너츠 일력 그것도 같이 뜯어야 되죠. 십육, 십칠 일은 요런 만화였고 십팔 일은 요런 만화, 십구 일은 요런 만화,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십 일 오늘자는 요 만화입니다. 오늘 저의 할 일은 영상 편집입니다. <laughs> 새로운 책 리뷰 영상을 올릴 게 있어서 그거를 편집을 하고, 그리고 가능하면 이제 연말결산 영상의 스크립트를 좀 쓰고 싶은데 그것까지 할 수 있을지는 모르겠지만 아무튼 열심히 해보겠습니다. <laughs> 제가 원래 블로그마스를 이제 이십오 일까지 크리스마스 날까지 올리고 나면 그 뒤로는 좀 쉬는 편인데 올해는 아무래도 삼십일 일까지 달려야 될 것 같아요. 네, 어, 달리면 좋으니까요. 열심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지금 영상을 편집하고 있고요. 이게 저의 현재 책상 상태입니다. 정말 너무나 심각하죠? 편집을 부지런히 끝마치고 오늘 자기 전에 이 책상을 싹 치우는 것이 목표입니다. 근데 이룰 수 있을지는 모르겠어요. 지금 책상이 거의 한 이 주 내내 이런 상태였어가지고.
아무튼 네. 이거 이야기해도 될까요? 사실 저는 제가 만든 결과물이나 혹은 제가 이룬 성취에 대해서 자부심을 그렇게 잘 느끼는 편이 아니거든요. 그러니까 자부심을 느낄 때도 있지만 항상 거기에는 어떤 불안과 걱정과 약간의 자조 같은 게 늘 섞여 있고 성취감, 기쁨 이런 거를 온전히 즐기지를 못하는 타입인데, 유튜브를 할 때 가끔 제가 소소하게 좀 자부심을 많이 느끼는 그런 요소들이 있어요. 그게 뭐냐면, 예를 들어서 요거를 말씀드리면, 이거 제가 그 패밀리데이 책하울 영상 올렸을 때 그 상세컷 테두리로 만들었던 건데, 보시면은 여기 이렇게 이거 제가 예전에 다 그려둔 거거든요. 이런 식으로 어떤 전체적인 컬러감이라든지 아니면 그 영상의 주제나 컨셉이라든지 이런 거를 제가 하나하나 다 그려서 색감이랑 이런 것까지 다 이렇게 해가지고 하는 게 재미있기도 하고, 그리고 제가 은근히 자부심을 많이 느끼는 <laughs> 물론 제가 일러스트 그리거나 뭐 디자인을 하시거나 이런 분들에 비해서는 굉장히 어, 부족한 <laughs> 실력이겠지만, 그래도 아, 이거는 내가 좀 나쁘지 않게 잘 재미있게 그렇게 잘 하고 있는 게 아닌가? 센스 있게 <laughs> 하고 있는 게 아닌가? 라는 생각을 어, 저 혼자 가끔 하곤 한답니다. 그래서 유튜브가 잃어버리고 있던 제 자신감을 좀 이렇게 다시 업시켜주는데 굉장히 큰 도움이 돼요. 또 다른 예도 이것도 제가 되게 자부심을 느끼는 썸네일 중에 하나인데, 이거 요즘 책 영상인데 제가 내일 또 내일 또 내일이라는 책을 광고를 만든 적이 있어요. 그러니까 요즘 책 영상 중에 그 광고가 부분적으로 들어갔던 그런 영상인데, 그 책이 이제 게임 개발, 뭐 컴퓨터 이런 거에 관한 내용이다 보니까 제가 이 요즘 책 영상의 썸네일이나 뭐 상세컷 테두리 이런 거의 전체적인 컨셉을 이런 식으로 구십 년대 혹은 이천 년대 <laughs> 그 윈도우 화면 이거 메시지 박스나 뭐 그런 것처럼 이렇게 만든 적이 있어요. 하나하나 다 그리고 자세히 보시면 여기 음영도 다 들어가 있거든요. 약간 볼록해 보이게 커서도 넣고 픽셀 이미지도 넣고, 이거 만드는데 진짜 시간 오래 걸렸는데, 진짜 시간 오래 걸리고 진짜 눈이 빠질 것 같았는데 만들어 놓고 보니까 너무 마음에 드는 거예요. <laughs> 제가 이런 거를 하게 될 줄 대학생 때에 저는 전혀 몰랐겠지만, 대학교 초반 때에 저는 몰랐겠지만, 그래도 지금의 저는 꽤 제 스스로에게 이런 것에 있어서는 조금 자부심을 느낍니다. 뭔가 영상에 들어가는 테두리나 썸네일 하나도 허투루 만들지 않는다. 그리고 나름 영상의 전체 컨셉과 주제와 이미지에 어울리게 좀 작업을 하고 있다 라는 것? 여러분이 보시는 이 영상들이 절대 허투루 만들어지지 <laughs> 않는다라는 거를 아, 말씀드리고 싶었어요. 갑자기 뜬금없이. 영상 봐주시는 게 너무 감사하니까 저도 그만큼 열심히 작업하고 있다는 것. 네, 그렇습니다.
인스타그램에서 책으로 이렇게 눈사람이나 아니면 트리 같은 거 만드는 게 유행인 것 같길래 저도 한번 따라서 만들어 봤습니다. 꽤 귀엽게 잘 나온 것 같죠? 근데 이제 이거 해체해서 다시 꽂아놔야 돼요. 여기 자리가 없어가지고 빨리 정리를 해야 됩니다.
저의 이천이십삼 년은 한마디로 요약한다면 얼렁뚱땅, 그럭저럭, 어찌저찌 <laughs> 여기까지 왔다. 올 한 해 무탈하게 그래도 얼렁뚱땅이지만 나름 소소하게 어찌저찌 잘 즐기며 <laughs> 그렇게 여기까지 왔다라는 의미에서 저에게는 긍정적인 의미로 다가옵니다. 그 표현이. 그래요. 초콜릿이나 먹어야지.